대표님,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는 건 과거 20억 가지급금 트라우마 때문에 혹시 스스로에게 아, 법인은 아예 안 합니다. 지금 재고 떨어뜨려가지고 영업이익 낮추고 있습니다. 단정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지금 대표님이 안심하고 있는 낮은 세금은 절세가 아닙니다. 매출 25억, 영업이익 5억, 방산 항공기 분야 특수철구조물 대표님이 과거 법인 운영을 잘못해서 법인 전환을 망설이고 있습니다. 대표님의 성공을 예측 가능한 숫자로 지키십시오. 트라우마도 끊어낼 유일한 시스템은 대표님도 지금 바로 확인하십시오. 끝까지 영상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대표님의 리베이트 관행 때문에 20억 빚을 졌고 그 트라우마 때문에 개인 사업자를 재고 떨어뜨리는 재고 조작이라는 위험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낮은 세금의 불편한 진실, 재고 폭탄의 리스크 3가지. 올해 재고를 없애서 세금을 덜 냈다면 내년에는 내야 할 세금 빚이 고스란히 남아 더 큰 폭탄으로 터집니다. 세금은 사라지지 않고 다음 해로 이사가는 것뿐입니다. 결국 대표님께서 회사를 정리, 청산 또는 매각하시려는 그 순간 그동안 미뤄왔던 세금 빚이 한 번에 실현되면서 피할 수 없는 세금 폭탄으로 돌아옵니다. 핵심 포인트, 재고 금액을 인위적으로 조작하는 것은 절세의 단 1%도 도움이 되지 않으며 정확한 재고 실사를 통한 신고만이 세무 위험을 방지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 리스크 2. 트라우마를 끝낼 합법적 탈출구가 없습니다. 낮은 이익, 낮은 세금은 대표님의 합법적인 금여, 상여, 배당을 통한 현금 일출을 제한합니다. 사업상 불가피한 현금 지출이나 대표님의 생활비가 필요할 때 결국 돈은 가지급금으로 쌓이게 됩니다. 리스크 3. 감으로 경영하는 대출 불이. 재고자산이 왜곡된 재무제표는 회사의 실질적인 가치를 저평가시킵니다. 매출은 25억인데 영업이익이 1억 초반대라. 실제로는 5억이잖아요. 은행은 물론 투자자도 회사의 성장 잠재력을 믿지 않습니다. 합법적으로 세금 낮추고 자산 지키는 데이터 경영 시스템. 법인 사업자만이 누릴 수 있는 5가지 툴을 활용하면 재고로 이익을 숨길 필요 없이 안전하고 실용적인 절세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툴 1. 급여, 상여, 배당, 최적화로 가지급금 해결. 재고자산으로 이익을 숨길 것이 아니라 대표님의 급여와 상여를 법인세, 종합소득세를 최소화하는 최적의 구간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이렇게 급여를 높여 현금 유출을 대표님의 소득으로 가져가면 법인세를 줄이는 동시에 가지급금의 근본 원인까지 해결이 됩니다.
툴 2. 자기 주식과 배당을 통한 자산 이전. 배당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2017년에 세법이 바뀌면서 1억을 10년 동안 배당하면 세금을 몰아서 낼 때보다 2배 이상 절감 효과가 발생합니다. 자녀에게 증여할 때 세금 납부 재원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자기주식. 자기주식은 양도소득세만 내고 건강보험료나 종합소득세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세금이 현격히 낮습니다. 상속재산에도 들어가지 않아 상속세 감소 도구입니다. 툴 3. 법인 정관 정비와 퇴직금. 퇴직금은 이익이 날 때 적절한 퇴직금 책정은 주식 가치를 떨어뜨려서 상속, 증여 시 세금 부담을 줄이는 핵심 전략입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사고 발생 시 가족을 위한 상속세 납부 재원으로도 활용이 됩니다. 툴 4. 결손금 이월공제. 세금 저금통 만들기. 대표님, 개인 사업자로서는 불가능한 결손금 이월공제는 미래의 세금 저금통을 만드는 행위입니다. 장부를 꼼꼼히 쓰는 장부기장을 해야만 회사가 힘들 때 받던 적자 결손금을 미래의 세금 빚 탕감 쿠폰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아무리 적자가 나도 이 쿠폰을 모아두지 않으면 나중에 회사가 크게 성공했을 때 세금 폭탄을 온전히 다 <laughs> 맞아야 합니다. 감이 아닌 데이터로 회사를 지키세요. 이제 안정을 원하시는 만큼 숨겨진 리스크나 절세를 숫자로 예측하고 통제할 수 있는 경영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저희 제조링크는 성장하는 회사의 재무 리스크를 예측하고 그다음에 법인의 5가지 툴을 최적화하는 경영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통해 대표님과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더 이상 감으로 경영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데이터 경영 무료 진단받기 10억 이상 절세 로드맵을 받으세요. 대표님, 제조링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